오늘 새벽 열린 스페인 국왕컵 십육 강전 마요르카와 에스파뇰의 경기에서는 마요르카가 이 대 일로 승리하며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. 이천십일 십이 시즌 마지막으로 팔 강까지 올라간 적이 있으니 십 년 만에 돌아온 팔 강전이 되겠네요. 아쉽게도 이강인 선수는 선발 명단에서는 제외되었고 후반에 교체 투입되어 짧은 시간만을 소화했습니다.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 없지만 코로나 확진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는 상황이었고 따라서 복귀 후 컨디션 관리 차원에서 선발 제외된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대 일로 앞선 후반 막판 투입되어 십오 분가량을 소화했는데 적은 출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기억에 남는 장면이 많았습니다. 최근 경기 가운데 몸 상태는 가장 좋았다고 봅니다. 반칙 유도로 상대 선수 한 명이 퇴장하게끔 만들었고 안정적인 볼키핑으로 시간도 잘 끌어주었습니다. 오른발 중거리 슛도 하나 있었는데 아쉽게 벗어났습니다. 후반 끝날 무렵에는 에스파뇰에서 우레이를 투입하며 한중일 선수가 모두 뛴 희귀한 기록도 남게 되었네요. 우레이는 경기 막판 괜찮은 찬스 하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. 두 팀의 대결은 현지에서도 상당한 관심을 끌었습니다. 지난 시즌 이 부 리그에서 함께 승점 팔십이 점을 달성하며 리그 일 위, 이 위를 나란히 차지해 승격한 두 팀일 뿐더러 두 팀은 현재 라리가 중하위권 십일 위와 십오 위를 달리고 있는 팀이기도 합니다. 국왕컵이었지만 리가 일정이 없는 주말 경기였기에 양 팀은 최선의 선수 명단을 들고 나왔습니다. 승부는 세트피스에서 갈렸습니다. 마요르카는 쿠보의 프리킥 한 방과 코너킥 상황에서의 압돈 프라츠의 득점으로 두 골을 넣었고 에스파뇰은 하비 푸아도가 한 골을 만회하며 추격을 시도했습니다만 더 이상의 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. 마요르카는 다음 주 주중 경기가 없고 주말에 비아레알 원정에 나섭니다. 객관적 전력에 원정 경기라는 점을 감안하면 쉽지 않은 경기가 되겠지만 한 주 잘 준비해서 오늘과 같은 경기력을 유지하면 충분히 해볼 만하다고 생각됩니다. 특히 오늘 경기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이 살아난 부분은 정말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여집니다. 경기 일정은 한국 시간으로 일월 이십삼일 일요일 영 시 십오 분 토요일 심야 경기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사이 다른 소식 있으면 또 들고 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